그래서 이제 뭐 일단 제 성함, 제 이름은 이제 권기조라고 해요. 그리고 일단 저는 중등부랑 고등부를 다 하고 있고요. 주로는 이제 중2, 중3, 고1 이렇게 맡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이제 공통수학 여기는 1 특강이죠. 여기에 베이스는 공통수학 1을 이제 처음 듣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복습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대상이기 때문에 일단 대부분 현재 학년으로 말하겠습니다. 중2나 중3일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저는 일단 이 단원이 일부러 다 적어놨는데 다항식, 방정식과 부등식, 경우의 수, 행렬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첫 번째 1, 2, 3단원은 중등과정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거를 먼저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쨌든 처음 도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한 거는 좀 뺄 겁니다. 여기서 이제 과한 거라고 하는 건 제가 판단해서 제가 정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제가 판단을 해서 수업 준비를 미리 다 해놓고, 아, 이건 과하다 하면은 빼놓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죠? 과한 건 뺀다. 그리고 이제 개념 원리나 라이트센에 있는 실력업 플러스라고 적혀 있는 게 있고요. 문제를 풀다 보면은. 그리고 도전 문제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여기서 제가 몇 개 특별히 언급하지 않는 이상은 진행을 하지 않을 겁니다. 특별히 언급하지 않는 이상. 특별히 언급하지 않는 이상은 안 할 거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커리큘럼 표를 보셨을 수도 있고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일단 커리큘럼상의 목표는 어디까지였냐? 3단원이었어요. 3단원. 여기까지였거든요. 우리의 목표는 일단 여기까지였어요. 3단원까지. 하지만 저는 일단 가능한 이제 뺄 거 빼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최선은 다 하는 게 목표고요. 목표는 이렇고 못해도 여기까지는 하겠다예요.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목표는 다 하는 거다. 다만 그렇다고 목표에 따라서 제가 막 너무 빠르게 하면 여러분들이 결국 이해도 안 되고 그럼 그냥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못해도 여기까지는 하되 정말 만약에 이제 이해가 여러분들도 잘 하시고 이러면 끝까지 하겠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일단 오케이인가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혹시 책 꺼내시면 돼요. 개념 원리 책을 꺼내주시면 되는데 혹시 안 들고 오신 분 계신가요? 다 들고 오셨네요. 자, 그러면 다들 그냥 처음 듣는다 생각하고 그냥 시작을 할 거예요. 일단 오늘 개념 원리에 바로 페이지 10페이지를 들어가 볼까요?
페이지 10페이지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다항식 덧셈과 뺄셈을 하기 전에 중등 과정에서 배웠던 다항식을 일단 복습부터 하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제가 여기 위에 2x제곱 더하기 5x-7이라는 다항식을 적어놨죠. 그죠? 이게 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오랜만에 복습을 하는 거니까 한번 다 해봅시다. 자, 여기서 2x제곱 더하기 5x-7 요거의 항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3개죠. 그죠? 3개. 왜? 자, 3개의 예시를 들어드리면 2x제곱도 항이시죠. 그쵸? 그 다음에 더하기 5x 항이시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7 이것도 항이세요. 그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 다음 상수항은 뭔가요? 상수항은 문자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거 3개 중에 상수항이 있나요, 없나요? 있죠. 뭐가 있죠? 라고 하면 마칠을 부르셔야 한다. 여기까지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계수는 좀 다른데 일단 계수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항에서 문자에 곱해진 거니까 여기 두 개를 따로따로 보겠습니다. 자, x제곱의 계수는 여기서 얼마인가요? x제곱의 계수는 그죠? 2. 2죠. 왜? 여기에 이게 붙어 있으니까. 그쵸? 그 다음 x의 계수는 얼마인가요? 5죠. 뭐 상수항은 계수를 따로 부르지 않는다. 그쵸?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냥 복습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이걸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어서. 그 다음에 다항식은 말 그대로 항이 많은 거죠. 그죠? 그럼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단항식은 항이 하나죠. 그죠? 그럼 예를 들어 2x제곱, 여기 있는 2x제곱 이거 하나 쓰면 단항식이죠. 그럼 얘는 다항식도 되나요? 안 되나요? 맞습니다. 됩니다. 물론 이게 내신에 나오진 않아요. 그냥 복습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항식은 다항식도 됩니다. 아, 이것도 됩니다. 여기까지는 오케이죠. 그 다음 차수는요. 자, 차수는 문자를 몇 번 곱했냐죠. 그죠? 문자를 몇 번 곱했냐. 그게 뜻하는 말에 여기서 제가 일부러 괄호를 일부러 뚫어놨는데 뭐를 뜻하나요? 그러니까 문자를 몇 번 곱했냐는 뭐를 얘기하죠? 문자를 몇 번 곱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x제곱이면 2차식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럼 이거는 지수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지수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괜찮나요? 지수라는 표현. 그 다음, 여기까지 괜찮으니까. 자, 여기서 마지막 동류항을 해보겠습니다. 동류항은 문자도 차수도 같은 거죠. 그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물어볼게요. 2x랑 x제곱은 동류항이 맞나요? 틀렸나요? 2x랑 x제곱. 아, 맞나요? 틀렸나요? 틀려도 괜찮으니까 자신있게 대답하십시오. <laughs> 혹시 한번 해보실래요? 네, 이름은 안 부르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2x와 x제곱은 동류항인가요? 아닌가요? 틀려도 괜찮습니다. 그냥 지르세요. 오케이. 왜 아닌가요? 아, 오케이. 자, 아닌 이유는 문자는 같아요. 근데 여기 있는 지수가 같아요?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동류항이 아닙니다. 아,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럼 제가 역으로 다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다른 거. 마이너스 2x제곱과 x제곱, 이거는 동류항이 맞나요? 틀렸나요? 라고 하면 얘는 맞죠? 왜? x라는 문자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2라는 지수도 같죠? 그러니까 다 똑같다 라고 볼 수 있죠. 여기까지는 괜찮나요? 오케이. 이게 중등에 있는 이제 이거 우리가 다항식 덧셈과 뺄셈을 할 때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된다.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막 개념을 엄청나게 자세히 알 필요는 없으나 그냥 아, 이런 게 있었지 정도는 심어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다항식을 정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다항식을 정리하는 방법에는 내림차순과 오름차순이 있는데, 자, 일단 그 전에 다항식을 왜 정리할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항식을 왜 정리할까요? 그러니까 수학 문제를 풀 때 왜 우리는 다항식 정리를 굳이 왜 할까요? 아니, 막 그냥 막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써도 되잖아요. 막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2x제곱 더하기 5x-7이 있으면 그냥 뭐 이래도 되는 거 아니야? 뭐 5x-7 더하기 2x제곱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굳이 다항식 정리하는 방법을 왜 배울까요? 그러니까 왜 배울까? 라고 말하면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진짜 단순해요. 깔끔하게 보기 위해. 문제를 풀 땐 깔끔한 게 낫죠. 그죠? 지저분, 아까 제가 적어둔 것처럼 너무 그 규칙도 없으면 너무 지저분하죠, 보기. 그죠? 그래서 깔끔하게 보기 위함입니다. 정말 이게 끝이에요. 이유는 깔끔입니다. 깔끔. 자, 깔끔하게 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내림차순과 이제 오름차순을 봅시다. 둘 다 깔끔하게 보는 방법이에요. 내림차순과 오름차순은 일단 그 전제가 필요합니다. 무슨 기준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한 문자에 대해서 우리 내려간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계단을 어떻게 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죠. 그죠? 계단을 내려간다. 그러면 높은 거에서 낮은 걸로 서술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높은 거에서 낮은 걸로 쓰는 게 내림차순입니다. 그 다음 오름차순은 반대예요. 우리가 계단을 올라가죠. 그러니까 낮은 거에서 높은 걸로 쓰시는 거야. 자, 그러면 예시를 한번 간단하게 봅시다. 교재에 있는 예시를 그대로 갈 거예요. 예를 들어 교재에 3x제곱 마이너스 xy 그 다음에 더하기 y제곱 더하기 4x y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할게요. 자, 요거에 대해 이런 다항식이 있대요. 그럼 제가 만약에 요거에 대해서 이거 기준이 필요하다 했죠. 제가 아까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x에 대해서 x에 대한 내림차를 쓴다라고 해봅시다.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쓴다. 자, 그러면 얘는 x가, 자, 조심해야 되는 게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썼어. 그러면 이거 x제곱 2차식부터 쓴다는 얘기겠죠? 제일 높은 게 몇 차예요? 2차식이죠. 그러면 2차를 썼다가 1차를 썼다가 그 다음에 상수항을 쓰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여기 있는 y제곱과 마이너스 2y, 뭐 얘는 누가 봐도 상수고요. 이거 두 개는 뭘까요? 상수. 맞습니다. 왜? 왜 상수항일까? 기준이 뭐기 때문에? 네, x기 때문에 상수항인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기준이 x기 때문에 y는 상수항이다. 자, 그러면 요거의 기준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3x제곱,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다 1차식이에요. xy랑 4x. 그 다음 요거 두 개는 세 개는 싹 다 상수항이다. 그 다음에 요렇게만 써서 종결을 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걸 생각하면 공통인수 뭔가 묶을 게 있으면 묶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요거를 묶자. 그러면 3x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더하기 요거 먼저 할게요. 4 빼기 y의 x 더하기 뭐 요것도 만약에 묶으실 생각이 나면 묶으셔도 괜찮습니다. 뭐 이건 안 묶어도 그만이고요. 요렇게 묶어내는 게 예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일단 괜찮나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 이해 안 되시는 분 계신가요? 일단 눈빛이 흔들리시는 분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오케이. 그 다음 오름차순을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똑같이 x로 갈게요. 이번엔 x에 대한 오름차순으로 보겠습니다. 자, 오름차순은 2차식부터 쓰는 거야? 상수항부터 쓰는 거야? 그쵸? 상수항부터 쓰는 거죠. 그래서 얘는 상수를 쓴 다음 1차를 쓰고 2차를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얘도 똑같이 써보면 그냥 이거 순서를 사실 바꾸면 되긴 해. 그래도 한번 연습을 해보자고요. 그럼 y제곱 마이너스 2y 더하기 1, 그리고 1차식을 그 다음 쓴다. 더하기 4x 마이너스 xy, 마지막 더하기 3x제곱, 그리고 묶어서 정리해 준다. 또 할 수 있죠. 이렇게 묶어서. 그럼 아까랑 결과가 순서가 바뀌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y-1의 제곱 더하기 4 빼기 y의 x 더하기 3x 제곱으로 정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깔끔하게 본다고 했던 이 파트인데요. 일단 여기까지는 다 괜찮으신가요? 오케이, 그럼 괜찮으신 걸로 믿고요. 자, 그러면 12페이지로 여러분들이 펼쳐보실까요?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12페이지에 그 개념원리 익히기 1번 문제 보이시죠? 1번에 1번과 2번. 그거를 2분 드릴 테니까 바로 풀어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